안녕하세요. 꼬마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많은 분들의 꿈이 빌딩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든든한 부의 축적 수단으로 여겨지는 게 건물이죠. 하지만 빌딩은 가치가 높을수록 짊어져야 하는 리스크가 크다 보니 무턱대고 진행하다 보면 실패할 확률이 큽니다. 오늘은 강남 꼬마 건물 투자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치는 높지만 잦은 공실이나 건물에 대한 하자가 많은 경우 부가적인 지출이 많을 수 있습니다. 빌딩에서 유동인구는 많지만 수요 자체로 직결되지 않아 실수요 파악이 어려운 경우 업종에 따른 건물 형태가 알맞은지 따져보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구조가 불편하고 구식이다 보면 아무리 강남 꼬마 건물이라 해도 입점을 꺼리게 되니깐요. 이처럼 투자는 복잡한 부분도 사소하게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현명한 투자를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고 가치 여부를 파악해야 합니다. 가치가 높은지 낮은지 판단 후에 투자를 진행하셔야 수익 차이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 금액은 금세 높아지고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변동폭을 충분히 버틸 수 있는지, 불경기에 대비할 수 있는 여유 자금도 확보할 수 있는 금액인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보통 보유한 재산의 팔십 퍼센트대가 적합합니다. 이외에 건물의 위치, 교통수단 등 다양한 부분을 선택해야 합니다. 세입자의 분포상 오피스텔보다 약국, 편의점 등 판매시설, 리테일 비중이 높은 곳일수록 권리금으로 쉽게 이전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층부 공실 대책을 마련한 뒤 매입 여부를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임차인에게 건물 전체를 세놓는 통임대의 경우 관리는 편리성이 있습니다만 공실이 될 경우 손해가 큽니다. 여러 임차인에게 세놓는 건물을 고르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상승, 하락에 따른 기간도 고려해야 하는 강남 꼬마 건물 투자를 여건에 맞게 구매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